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무슨 또 요새 또 말이 많더라고요. 16만 9천원짜리 무스탕을 사줬다고? 막 비웃더라고요. 약 올리더라고요. 또 그런 거를 갖다 또. 무슨 말씀이냐면은 무슨 뭐 인스타그램에 올렸대요. 그 직원이 올린 건지 유성씨가 올린 건지 인스타그램에다가 뭐 16만 9천 무스탕을 사줬다. 유성씨가 직원한테. 뭐 그게 뭐 웃을 일인가요, 여러분? 어? 꼭 뭐든지 뭐 100만원짜리를 사줘야 합니까? 무슨 말씀이냐면은 가족도 아니고 뭐 친척도 아니고 남을 그냥 직원을 몇 년 이런 사람을 저도 여러분들은 뭐 그런 거 사줘보기나 해봤나요? 얻어 입었기나 해봤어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저 같은 경우에도 어렸을 때나 뭐 누나들한테나 이렇게 <clears throat> 사준 적 있죠, 저를. 또한 10년 전에 무스탕 뭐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. 이제 우리 누나가 갖고 왔더라고요, 옷을. 아따, 얘 무겁다 이거. 매형한테 선물 들어온 건데 작아가지고 너 입으라고 하더라. 그대로 안 입었다고 하면서 아, 그냐고. 고맙다. 잘 입는다고 해. 우리 끝났어요, 여러분. 뭐 금액이 중요한가요? 어? 우리 저는 체구가 좀 저보단 크고 전 왜소한 편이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근데 매형한테는 작고 저한테는 컸어요. 근데 좀 몇 번 입다가 그대로 거의 안 입었어요. 저기 잘 있어요. 잘 있는데 저는 알다시피 여름에 그냥 티 같은 거 입고 뭐 가을 겨울에는 캐주얼식으로 잠바나 뭐 어디 상집 갈 땐 당연히 정장 입고 가고 또 그냥 청바지에다 그냥 티 잠바 가다마이 같은 거 혹은 그냥 잠바 같은 거 입어요. 보통 커트나 그런 걸 입지 무스탕은 잘 안 입어요 지금은. 요새는. 근데 막 약 올려. 무슨 뭐 광고팁인가? 입었는데 뭐가 뭐 어찌저찌고 해. 그리고 또 그 누구야? 그 초밥 누굽니까? 배인규. 그러니까 쉽게 배인규, 안정권 꼬붕 배인규. 응? 꼬붕 배인규가 나와서 막 엄청 약 올리더라고. 근데 여러분, 아니 뭐 간고 뭐 100만원 기본 뭐 보세인가 아무튼간에 무스탕이란 게 100만원 간대. 뭔 족같은 소리를 해. 얼마가 제가 안 사봐서 몰라가지고 무스탕을 그래가지고 쿠팡을 들어가 봤어요. 근데 뭐 68,000, 그 썸네일 그거는 68,000원이에요. 그리고 뭐 10만 얼마짜리도 있고 뭐 5만 얼마짜리도 있고 뭐 3만 원짜리 다양하더라고요. 아니 여러분, 아니 저 같은 경우에 또 얼마 전에도 이 휠라트 이거 살 때 5만원 안쪽저쪽 해요. 그래가지고 저보단 키가 한 5cm 더 커요. 한 1m 한 77 정도 돼, 조카가. 이번에 군대 간 조카가, 20살짜리 조카가, 다 여잔데 가만 또 유일하게 남자야. 근데 그 조카가 한 1m 77 정도 돼. 그래서 내가 한번 사면 가격까지 좀 비슷한 걸로, 똑같은 사람 좀 거시기 하니까 흰색으로, 저보다 한 5cm 더 크니까 저는 이 95예요. 95나 100, 100은 조금 크고 95가 딱 맞아요. 그래서 아 그러면은 나보다 5cm는 크니까 체구는 비슷하고 거의 크니까 한 100 주면 맞겠구나 해갖고 100을 줬더니 누나한테, 누나랑 뭐 분리싸고 뭐 밥 먹고 누나 옷 사서 보냈어요. 뭐 이런 것까지 사냐 그러더라고요. 그랬더니 전화 와가지고 야 작지도 않고 그 정도 딱 맞다. 어떻게 딱 맞은 걸로 샀냐. 좋다 고맙다고. 잘 입겠다고. 옷도 없었는데 고맙다고. 그러고 끝났어요 여러분. 아니 50만원 500만원 그런 걸 꼭 사야 합니까 여러분? 돈 만원짜리든 몇만원짜리 사주면 어디에요? 뭔 100만원 무스탕이 뭔 100만원. 물론 있겠죠. 뭐 무시야 뭐 500만원 정장도 500만원 5천만원짜리 있듯이 당연히 무스탕도 그런 돈 있겠죠. 근데 10얼마짜리면 어디 여러분? 안 그렇습니까? 지네들은 뭐 누구 지네들 직원들 뭐 사줘봤어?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사줘 어? 니네들이나 잘해. 사줘봤으면 니네들이나 잘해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아, 족밥들 같아요. 안정권 꼬붕 배인규 족밥이고 뭔 간고 족밥. 아 여러분들도 제가 뭐 엄태웅 씨 팬이라고 해서 간고도 좋아하고 배인규도 좋아합니까? 아니잖아요 여러분. 네, 참고해 주시면 합니다. 그 말씀 드리고요. 지네들이나 잘 쓰면 좋겠다. 유우성 씨 앞에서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방송으로 떠드는 거야. 되게 참았죠. 유우성 씨 앞에서 그러면은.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? 응? 뒤에 쳐맞고 벌금 내면 되고 돈 물어주면 되는 건데 유우성 씨 안 그랬습니까, 여러분? 그러니까 병신들 같다. 그리고 또 네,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아니 그렇잖아요. 뭐 5만원 했던 50만원 했던 누가 준 거 서로 또 상부상조 하는 거 받으면은 또 뭔가 또 해주고 그러면 되는 거고, 그 사람들 일인데 뭔 남까지 신경을 씁니까? 또한 사람들이 그건 됐고, 이제 사람들이 실시간 방송 제가 할 때 엄태웅 씨가 뭐가 좋냐 또는 유우성 씨가 뭐가 좋냐 해명을 해드릴게요. 그 사람들이 뭐 사기를 쳤던 뭐든 나랑 뭔 상관이냐. 거기에 대한 잘못한 게 있다면은 그 사람들이 법적 처벌 받으면 되는 거고 그러잖아요. 유우성 씨와 그 엄태웅 씨 알아서 하는 거고, 그 누구요? 김상호 뚱보와 유우성 씨 그거고 그러잖아요, 여러분. 저는 왜 엄태웅 씨한테 뻑 갔냐, 왜 좋냐. 자, <clears throat> 저는 뭐 그 전까지는 뭐 별로 관심 없었어요, 솔직한 얘기로. 뭐 무슨 뚱보 너무 뚱뚱한데 되게 귀엽게 생겼네 그랬어요. 그렇게만 생각을 했어. 뭐 그때도 구독 누르지도 않았었고. 그런 판국에 다 벌써 7분 전 빨리빨리 끝낼게요. 자, 그런 판국에 무슨 딱 봐도 깡패야. 근데 주차 시비 붙어가지고 와우 어찌저찌고 하는 거야. 당신 뭐 건달이야? 딱 봐도 건달인데 차 벤츠 끌고 다니고 딱 건달 이성민이라는 사람 딱 본 게 건달처럼 생겼어. 근데 그런 사람 상대로 막 하는 것 봐. 그래서 거기서 아, 멋있네, 이 사람 괜찮다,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다가 아마 그리고 또 무슨 뭐 CEO로 간다고 봐. 거기서 조금 반했고, 갔다가 시비 붙어갖고 수원 나무파 애들 세 명, 한, 두, 쓰리, 세 명을 때려잡아 버렸어요. 나가 떨어지더라고. 거기에서 진짜 뿅 갔죠. 와, 진짜 멋있다. 아마 그때 구독을 눌렀을 것 같아요. 그래, 그리고 나서 무슨 유성하고 뭐 붙는다. 응? 그러다가 무슨 성진우 대전까지 내려가서 1대1로 싸지 먹은 거예요. 또. 그래갖고 카운터 탁탁 이렇게 놀러가 버리더라고. 막 도망가더라고. 어디 가려고 하면 쫓아가고 어디 가려고 하면서 탁탁 또 one two three 탁 대각선 탁 탁 때리고 뭐야 개새끼야 하고 막 하면서 거기서 제가 반했죠. 엄태웅 씨한테. 와, 그런 상황에서 오, 그때 당시 때 9월 달 정도 했어요. 그때 앞으로 한 달 뒤에 있을, 한 달 전후였어. 한 달 뒤에 있을 와, 유우성 경기 진짜 기대가 되더라고요. 아, 유우성도 제대로 카운터 들어가면 나가 떨어지겠구나. 몸무게 2, 30kg가 더 나가니까 지금 한 15kg 안쪽쪽으로 더 나가나요? 몸무게도 더 나가고, 와, 그런 상황이었어. 너는 유우성, 아, 저 사람 진짜 져가지고 지면은 얼마나 쪽팔릴까. 그런 판국이었는데 유우성 씨하고 그 상남 쉽게 해서 경기를 하는데 10월 13일 날 금요일 날 9시 안쪽쪽에 한 8시 30분에서 9시 사이 한 것 같아요. 맨 마지막 경기 8경기 번쯤 딱 다 피하는 거야. 주먹을 확확 막 유우성 씨가 와, 다 피한다. 그리고 뒤로차기 있잖아요. 그것도 피하고 헐크 있죠. 헐크 이렇게 막 하는 사람 있잖아. 오락실 그 주먹 이렇게 삥 도는 그것도 피해버리고, 피하는 것도 기술이에요, 여러분. 거기서 제가 뿅 가자고 대등한 경기. 물론 반칙배 로둘로 차가지고 반칙배를 했지만, 와, 엄태웅 씨가 막 하는 걸, 그리고 MMA 기술도 들어갔었잖아. 한번 그냥 집어 던져버리더라고요. 저 링 없었으면 나가 떨어졌어요. 근데 그런 것도 보여주고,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참고에 좀 그렇다. 그래서 유우성 씨도 좋게 봤어요. 아, 제 생각에는 그 어마어마한 엄태웅 씨가 그냥 한두 대면 때릴 줄 알더니 그걸 다 피하는 거야. 그리고 대등한 경기를 했고, MMA를 했으면 와, 엄태웅 씨 많이 다쳤겠구나, 그런 생각도 들고. 예, 참고로 그렇다. 오늘은 아무튼간에 제가 엄태웅 씨 팬이라고 해서 배인규 그 새끼 좋아해야 합니까? 간고 그런 병신 같은 놈 좋아합니까? 아니잖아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아, 병신들 같아요. 유우성 씨 앞에서는 씨바 찍소리도 뒤에 쳐맞을 것 같으니까 찍소리도 못 오는 것들이 방송으로 떠든다. 족밥들이죠. 예, 그냥 여기에서 내리고 또 뭐 있으면 또 제 생각이라든지 뭐 이런저런 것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